설이, 설이.
우리집에는 두 마리의 개가 있습니다. 까만 개 이름은 곰, 하얀 개 이름은 설입니다. 이제 막 3살이 된 곰이는 태어난 지 3달쯤 되었을 때 남양주에서 데려왔습니다. 유기된 기억이 있어서인지 어딘가 모르게 다소 우울한 표정을 자주 보이지만 굉장히 순하고 의젓합니다. 작년 11월생으로 이제 막 7개월이 된 설이는 진돗개 아빠와 리트리버 엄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백신의 집에서 겨울에 왔다고 해서 백설이라고 우리 어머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봉화 명호면이 고향으로 엉뚱하고 발랄하고 독립적인 성격입니다. 남편은 개를 키운다고 하지 않고 같이 산다고 말합니다. 개들은 개들대로, 사람은 사람대로 각자의 하루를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동네 마실을 다녀오고 낮에는 우리들 옆에서 하루 종일 자는 게 이 녀석들의 일과입니다. 우리를 주인이라고 생각하기는 하는지 충성을 다하는 개랑은 거리가 멀고 그저 반갑다며 꼬리를 흔들거나 곁을 지키고 있는 정도의 친근함을 표현합니다. 이 녀석들도 저처럼 시골에서 사는 걸 좋아할까요? 속마음이 어떤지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좋은 공기를 함께 마시고 넓은 자연을 누비며 뛰어다니며 살고 있으니 가끔 이 녀석들을 볼 때마다 아마도 봉화에서 제일 행복한 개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설이.
물론 큰 개를 두 마리나 키우면 불편한 점들도 있습니다. 집을 오래 비울 수가 없어서 장거리 여행은 꿈도 못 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행지에서 마주치는 새로운 자극보다 매일매일의 일상에서 느끼는 소소한 즐거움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어딘가 훌쩍 여행을 떠나야 할 필요성을 전혀 못 느끼고 있으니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설이, 너 뭐냐?
아무 생각 없는 무념무상의 표정을 하고 있는 녀석들을 보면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남아있던 걱정 근심이 모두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개들과 함께 살면서 우리가 녀석들에게 가르쳐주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녀석들에게 배우는 건 꽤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 중에 가장 많이 배우는 것은 행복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는 것. 오늘 하루 무사히 집에 돌아온 지금 내가 느끼는 편안한 감정이 행복이라는 것입니다.